오늘은 아, 안녕하세요. 저한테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책상소개를 해볼 건데요. 그냥 해볼 거예요. 신청이 들어온 게 아니고요. 그냥 해볼 거고, 네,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좀 더러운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우선 여기 인, 인형하고 샐러드 파우더하고 우유마루, 이아코 풀점, 모데나랑 천점, 그다음에 여기는 그냥 겉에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여기 위에 그냥 아무거나 있고, 요거는 교환할 거예요, 다. 그리고 요거는 레진 두 개랑 새 거랑 그거고, 그다음에 그 뭐지? 저기 맨 끝에 이거 바니쉬, 그다음에 생크림, 아이도 하얀색, 젯소, 풀이 있고요. 이거는 되게 불편하거든요. 이거는 그 뭐지? 그거예요. 그 뭐지? 척추 그거 잘 돼. 그다음에 위에는 이거는 그게 달려 있어요. 그 이거 뭐지? 그 불빛이 달려 있고요. 그 여기는 그냥 연필 이런 거. 그다음에 여기는 그냥 교환할 때 이런 걸로 싸서 주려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<laughs> 그냥 이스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고, 위에는 그냥 교과 그 뭐지, 문제집 다 풀어야 되는 거고, 여기 안에는 아이고 잠시만요. 되게 너무 높아가지고 아이고 자 이. 네, 여기는 이런 거 있어요. 제가 만들어 놓은 거나. 그리고 또 위에는 아이고 제가 참 위에는 그냥 천사람들 다 쓴 거에 또 뭐 넣어놨고요. 여기는 이거 있고 이거 있고 필점이랑 지갑 안 쓰는 거랑 그런 거 있어요. 그리고 아이고 옆에 보여주면 안 돼요. 이제 이건 안 되고, 그리고 침대, 제 침대 저거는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. 좀 낙서가 돼 있어요. 옛날에 완전 애기 때 그때도 막 한 여섯 살, 다섯 살 그때 완전 낙서하면서 놀아가지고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책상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